자, 그리고 여러분 이재명이 이 와중에도 말이죠. 이 와중에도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게 친명으로 요번 공천을 하겠다. 이거를 계속 시그널을 주고 있는데 그 시그널이 여러분 그 특보 임명입니다. 특보. 그래서 8월 16일 날 임명장을요 대량으로 뿌려요. 그래서 박균택, 송기호, 이건태 변호사, 그리고 김문수 전 경기도 신용보증재단 전략상임이사, 안태준, 그리고 임기열, 정의찬, 진석범, 정진욱, 뭐 이런 식으로 박균택, 이건태, 진석범, 뭐 쭉 이렇게 얘기, 강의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각 지역구에 있잖아요. 저격공천을 하는 거예요. 저격공천. 그래서 예를 들면 있잖아요. 이건태 같은 경우에는 김상희 의원 지역구, 그리고 진석범 같은 경우에는 이원욱 지역구인 경기 화성을, 김문수 같은 경우에는 순천 광양 곡성 구례갑에서 소병철 상대하고, 정의찬은 전남 해남 완도 진도에서 출마 준비하고 있고, 강의원은 송갑석 의원, 그 민주당 지역구인 광주 서구갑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기네들 그 자기 측근들 내지는 자기 계파들을 지역구에다가 비명계 저격을 할 자기네 사람들의 스펙을 만들어 주려고 이재명이 특보를 우르르르르르르 임명을 했습니다. 8월 16일에. 그래가지고 이거 민주당에서 지금 말이 많아요. 민주당에서 야, 이재명이 이 와중에도 공천 학살을 하려고 하는구나. 이 와중에도 야, 이원욱, 특히 이원욱 의원 같은 경우, 야, 너 나 계속 방송 나가서 그러나 본데 요번에 너 공천 짤 없을 줄 알아. 너 말고 내가 이렇게 지금 우리 쪽 사람 보내가지고 진석범이 보내가지고 공천 할 거야. 그리고 이원욱 너는 개딸들이 너는 찍어 누르고 진석범 당근에 경선할 때 경선 70%로 바꿨잖아요. 그 쟤네들이 권리당원, 민주당 권리당원 50대 여론조사 50이었는데 권리당원 70%를 늘렸잖아요. 우리 권리당원들이 이원욱 너 안 찍고 진석범 찍을 거야. 이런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하겠다는 사람들을 자기네들 이제 이재명의 특보 이렇게 타이틀해서, 이게 여러분 또 민주당의 룰이 뭐가 있냐면요. 민주당은 6개월 동안 하지 않은 이력은 공보에 쓸 수 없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쟤네들이 지금 딱 8월 16일 날 하는 게 경선 할 때 6개월 스펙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6개월 스펙 만들어주려면 이 8월 16일까지는 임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왜 그런 일이 벌어졌냐면, 그러고 나서 걔네들이 저러고 나서 이제 딱 그거죠. 그 이재명의 특보 이렇게 이재명의 특보가 뽑아주십시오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자기네들 완장을 차고 가서 비명 공천 학살 해달라고 이제 개딸들 선동하고 저런 사람들이 이제 또 김어준의 아침 방송 뭐 겸손은 힘들단가 그런 데 가가지고 쭉 나와가지고 우리가 친명계예요 이런 거를 유튜브에서 뿜뿜뿜뿜 해가지고 그런 작전을 하고 있는 거죠. 그게 이제 지금 쟤네들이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쟤네들 같은 경우에는 그때 2018년 지방선거 같은 때 그 문재인 정부 행정관들이 우르르 나와가지고 청와대 행정관, 그것도 그랬다가 보면 민주당에도 청와대 행정관이나 뭐 이런 거 했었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노무현 때 했었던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쟤네들이 문재인의 행정관 이렇게 달아가지고 야 지금 저거 몇 달 하다가 나온 거 석 달 하다가 나와가지고 문재인의 행정관 이런 타이틀을 하는 건 좀 심한 거 아니냐. 거기다가 청와대 행정관이라고 하지 문재인의 이런 식으로 노무현의 문재인의 이런 거 구분하지 말고 그냥 청와대 행정관이라고 해라. 뭐 이런 식으로까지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조광한 남양주 시장 같은 경우에 김대중 대통령 때 행정관이었나? 그랬는데 그걸 가지고 청와대 행정관 이렇게만 쓰는 거 그걸 가지고도 김대중의 행정관하고 문재인의 행정관이 똑같냐 막 난리도 아니고 그런 것들을 난리 버거지가 나면서 쟤네들이 6개월 룰을 만들었거든요. 6개월 룰. 그래서 지금 8월 16일 날 쟤네들이 이렇게 우르르 특보 임명장을 갈긴 거다. 이런 거죠. 측근들 대거 특보 임명 자객 공천 스펙 만들기 또 이런 또 경향신문에서 이렇게 했는데 이건 또 제 눈에는 6개월 스펙 만들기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자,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